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계왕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이 금통 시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다른 시계 유튜버, 시계 유튜버 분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스틸 시계와 이 골드 시계, 이 실제로 만드는 데는 큰 가격 차이가 없다고 해요. 이게 소재를 어떤 걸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당연히 금이 더 비싸겠지만 저희가 구매하는 가격은 거의 뭐 많게는 세 배, 스틸과 어, 이 금통, 뭐 여기에 다이아 포인트가 들어가면 더 가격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. 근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틸 시계가 그러니까 더 판매량이 많은데 스틸 시계 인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뭐 물론 그래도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돈이지만 금통 시계는 뭐 오천만 원이 넘어가고 육천만 원, 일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 스틸 시계가 인기가 더 많지만 어, 시계 뭐 명품 시계, 오데마피게, 파텍필립, 롤렉스 뭐 그런 브랜드들은 결국에 금시계를 팔아야 더 많은 이윤을 거두기 때문에 스틸 시계 그 생산, 생산량을 조절한다라는 영상을 봤는데요. 맞는 말이고요. 이 그러니까 금통 시계를 판매하기 위해서 금통을 많이 구매하는 사람에게, 많이, 많이 구매하는 매장에 스틸 시계를 하나라도 더 준다, 뭐 이런 말이에요. 네, 이건 여담이었고요. 이 금통 시계 중에서도요, 이제 과거에 옐로우 골드와 옐로우 골드예요. 이 두 모델은 옐로우 골드고, 네, 이 모델도 옐로우 골드고요. 요트마스터 투, 그리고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 로즈 골드. 이거는 로즈 골드는 약간 ever rose gold라 해서 조금 붉은 빛이 돌거든요. 조금 더 어, 부티난다고 해야 되나요? 이게 뭐 선호하는 분들은 로즈 골드를 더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세공을 할 때 어, 시계 같은 경우에는 다 십팔 케이거든요. 십팔 케이, 이십사 케이가 순금이죠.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무르기 때문에 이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가 없고 후에도 상처가 너무 잘 생기기 때문에 보통 십팔 케이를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옐로우 골드가 원래 금 색깔에 더 가깝다면은 약간 붉은 빛이 돌게 이런 로즈 골드가 요즘에 조금 더 고가 시계, 에이피나 파텍필립 고가 라인에는 대부분 다 요즘에는 rose gold, ever rose gold, red gold 이런 말을 사용하는데 붉은 빛이 좀 도는 게 보이시나요? 네, 이 데이토나는 또 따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롤렉스에서 가장, 음, 이 사이즈가 큰 시계를 하면 보통 요트마스터 투 모델을 꼽는데요. 어, 한국의 연예인들도 많이 좋아하고 또 부자를, 어, 영화에서 출연, 부자 역할로 출연하는 분들이 또 많이 이 시계를 착용하기도 했었거든요.